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강릉에서 열심히 낚시하고 있는 윈고입니다. 아, 요즘 제가 강릉 해변 쪽에 샅샅이 뒤지면서 생명체 탐사를 하고 있거든요. 요즘에 이상하게 고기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이따가 뵐게요. 아, 강릉 해변권으로 왔습니다. 자, 오늘 사용하는 미끼는 개불하고 예, 현장에서 염장지렁이 사용해가지고 오늘 붕장어 도전 한번 할게요. 강릉 사천 등대 낚시 땅콩 개불입니다. 요즘에 야, 이 개불이 지금 뭐 죽어나가는 게 거의 반이라고 합니다. 아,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자, 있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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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너, 어, 어. 자, 걸었어. 나왔다. 바깥에서 조금 밑에 사이즈, 예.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야는, 예, 제가 원하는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예, 잘라가지고 방생할게요. 예. 자, 잘라가지고. 자, 예, 잘가. 자, 몇 마리 더 잡아볼게요. 아니, 근데 툭 치고 가보, 가버리나. 자, 걸었어. 붕장어 두 마리. 예, 야는, 예, 개불 먹고 나왔어요. 개불 먹고 나왔는데 사이즈가, 예, 더 작아집니다. 아까보다 더 작아요. 나도 바늘 빼고 방생할게요. 야, 바늘 더 깊이 먹었나? 아이씨, 바늘 깊이 먹었네. 자, 잘라가지고. 자, 니도 잘가. 아, 잘가. 에? 자, 이제 갈게요. 예, 잡으러 갑니다. 예. 어, 바늘을 먹은 것 같아. 자, 걸었어.
아, 씨알은 강릉 등명 해변에서 붕장어 세 마리째. 어, 야도, 야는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아, 제가 원하는 사이즈, 바깥에 약간 미만 사이즈거든요. 예, 야도 바늘 빼고 방생할게요. 예. 가만히 있어봐. 자, 바늘 빼고. 어, 세 마리째. 잘 가. 아, 아, 좀 큰 거 한 마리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질 또 왔다. 자, 저 개불입니다. 개불. 예. 입질, 예. 보이죠? 어. 음. 자, 개불, 예. 먹고 있습니다. 자, 갈게요. 자, 걸었어. 아유, 이제 킵 사이즈 한 마리 나왔다. 야. 자, 이제 킵 사이즈 한 마리 나왔는데. 어, 네 마리째. 이제 킵 사이즈 한 마리 나왔다. 바카스. 아, 어, 네 마리째 킵. 요거 킵 할게요. 예. 어, 개불 먹고 나왔습니다. 아, 야를 보관해야 되나. 예. 자, 일단 바늘 빼고. 예. 가만히 있어봐. 아, 문다, 물어. 야, 야. 야, 물었다, 물었다. 야, 야, 가만히 있어. 일단은, 야, 여기다가, 아, 보관할게요. 예. 바카스. 예. 지금 일본 로드 지금 왔거든. 예. 음. 일단은, 아, 벌었어. 아, 이거 사이즈 좋다. 아, 내 집에 한 마리 나왔다. 아, 또 왔다, 또 왔어. 입질, 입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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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자, 걸었어. 자, 여섯 마리째 막 올라온다, 지금에. 자, 다섯 마리째는 거의 뭐 내 집이 한 마리 나왔다. 어, 거의 내 집이 한 마리. 예. 사이즈 좋다. 개불 먹고 나왔어. 개불이 역시 큰 게 나옵니다. 자, 내 집이 한 수, 요거 다섯 마리째. 그리고 저쪽 여섯 마리째도 나왔어. <laughs> 일단 던질게요. 예. 자, 형님들 다섯 마리째 내 집이. 예. 자, 여섯 마리째 연따라 나왔습니다. 어, 바카스. 예. 어, 세 마리는 방생하고, 예. 요거 보관할게요. 일단 내 집부터. 예. 다섯 마리째 개불 먹고 나왔어요. 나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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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보관. 예. 자, 보관. 자, 또 바깥이. 그래도 형님들 세 마리는 방생하고 세 마리 보관입니다. 몇 마리 더 잡아볼게요. 어, 다섯, 여섯 마리만 잡아도 진짜 재밌거든. 근데 그 다섯, 여섯 마리 잡기가 힘들어서 그런 거지. 어, 그렇게 입질이 오더니 제가 들어왔더라고. 나와서 보니까. 아, 야, 걸었어. 아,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아, 바깥. 자, 형님들 오래간만에 오늘 뭐 어, 손맛 보고 있습니다. 계속 꽝 치다가, 예. 아, 이쪽에는 등명해변이고요. 예. 아, 바깥에 약간 오버사이즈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야가 일곱 마리째, 세 마리는 방생하고, 예. 지금 세 마리 킵 했는데 요거, 예, 야도 킵 할게요. 예. 아따, 아따, 아따. 아, 빼야 돼. 아유, 바늘 잘랐습니다. 자, 아, 세 마리 방생하고, 예, 네 마리 보관. 자, 몇 마리 더 잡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의. 오늘은 강릉시 등명 해변에 와가지고 오늘 붕장어 칠수하고 삼수 방생하고, 예, 사수 보관했습니다. 아, 오늘 사용했던 미끼는 개불에도 나오고 현장에서 염장 지렁이에도 나왔거든요. 그래도 지렁이의 반응이 좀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뭐 여기까지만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들어가겠습니다. 자, 집에 갈라 하는데 붕장어 한 마리가 더 나왔네요. 예. 아, 야도 뭐 바카스 미만입니다. 일단은, 예, 여덟 마리째인데 방생하고, 예, 또 들어갈게요. 예. 방생하겠습니다.